1500년 전 백제시대 칠피 갑옷이 지금까지도 썩지 않았다는 게 신기하지 않나요? 옷의 주성분인 우루시올이 방부, 방습, 방열에 효과적이기 때문에 칠피로 만든 제품은 오래도록 제 모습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가죽에 여러 번 오칠을 더하면 옷의 수지 성분이 가죽에 스며들어 단단해짐은 물론 잘 썩지 않고 오래 간다고 합니다. 칠피 또는 칠피공예는 한자 풀이 그대로 오칠을 한 가죽이라는 뜻입니다. 갑옷은 기본적으로 신체를 보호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외부의 위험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단단한 재료로 만들었습니다. 전쟁이 빈번했던 시기에는 갑옷과 같은 군사복식은 곧 국방력을 상징했고 국가의 발달된 기술과 문화를 드러낼 수 있도록 금동장식, 깃털, 말꼬리털과 같이 다양한 재료를 써서 화려함을 강조했습니다. 전리품은 전쟁에서의 승리를 상징하는 것도 있지만 빼앗아온 적군의 갑옷을 통해 전투 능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시대의 전투복, 그 중에서도 장군이 착용한 갑옷은 당시의 최첨단 기술을 압축한 옷이기 때문입니다. 가죽이나 종이에 오칠을 여러 번 칠하면 화살도 뚫을 수 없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새로 만든 철갑은 40kg이 넘고 고려말 사슬갑옷이 대략 8kg 정도 되니까 칠피 갑옷은 5kg 정도 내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갑옷의 무게가 가벼울수록 전쟁에서의 기동력을 높일 수 있었던 것으로 짐작됩니다. 철갑은 방수 기능이 없어 쉽게 녹이 슬어버리고 또 종이로 만든 지갑은 쉽게 썩어버립니다. 고대의 칠피 갑옷은 재료면에서 가죽뿐만 아니라 옷칠까지 값비싼 재료였고 또 기술 측면에서도 기동성과 방호력을 겸했기 때문에 당시의 스마트웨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23년 6월 말 1호 건물지 기와물지층을 정리하던 중 유기물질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노출되었을 때 오칠된 유물임은 확인할 수 있었는데 마치 버드나무의 나뭇잎처럼 매우 얇은 것이 무수히 겹쳐진 상태여서 발견될 당시에는 칠피 갑옷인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물론 갑옷일 가능성도 검토해 보았으나 그 당시에는 오칠 표면에 투공이, 작은 구멍이 확인되지 않아 단정할 수 없었습니다. 관북리 유적에서의 칠피 갑옷 확인과 노출이 어려웠던 점은 유기물의 잔존 현황이 불량했을 뿐만 아니라 갑옷이 기와나 토기편 등과 뒤섞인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오칠 제품을 칠피 갑옷으로 인지한 시점은 2호 구덩이 조사 중이었고, 상부에 있는 기와 및 토기편을 노출하고 단계별로 사진 등을 촬영하고 그 아래로 내려가 성분 분석 결과가 나오기 전 어쩔 수 없이 유기물을 노출하기 시작했습니다. 노출은 보조원으로 조사에 열중한 최건우 연구원이 진행하였고, 노출된 유기물을 확인하는 순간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옆으로 나란하게 있는 미늘, 미늘 아래에 또 다른 미늘의 흔적, 너무 잔존 상태가 양호하지는 않았고 미늘에서 투공의 흔적을 직접 볼 수는 없었지만 오칠이 된 가죽 갑옷, 즉 칠피 갑옷의 일부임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흙과 칠피편이 서서히 마르면서 들뜨고 사진으로도 촬영하였지만 그 생생함을 표현할 수가 없어서 분무기로 수분을 주어 말려진 칠피편을 촉촉히 하니 미늘의 가장자리를 둥글게 처리한 모습, 미늘 안에 뚫은 투공 사이의 모래 흔적 등이 비교적 선명하게 보여 명확히 칠피 갑옷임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칠피 갑옷은 출토 당시의 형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갑옷의 배열이 중요한데 이미 열화된 칠피 갑옷을 온전하게 토양과 분리하기 어려웠기 때문에 주변 토양과 함께 일괄로 수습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최종적으로 칠피 갑옷 주변 토양을 일정 높이로 제거하고 유물 및 주변 토양에 중성지로 페이싱한 후 석고 붕대로 고정하여 수습하는 브릿지법으로 칠피 갑옷을 수습하였습니다. 유물을 고정하기 위해서는 석고 붕대와 우레탄 폼이 필수적으로 사용되어야 하는데 수습 당시 기온이 10도씨 전후인데다 비까지 자주 내려서 수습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지만 기온이 올라가는 낮 시간에 최대한 수습을 빠르게 하려 노력했고 발굴 현장팀 선생님들도 많이 도와주신 덕분에 무사히 칠피 갑옷 수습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칠피 갑옷 수습을 마친 다음 주부터 기온이 영하로 떨어졌기 때문에 운도 많이 따라줬다고 생각합니다.
중국 고대 문헌인 주례에는 가죽으로 만들어서 갑, 철로 만든 것은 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2011년 공주 공산성에서 칠피갑옷과 말갑옷이 출토되기도 하였지만 사실 현재로서는 고대 가죽 갑옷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진흙에서 출토된 공주 공산성의 칠피 갑옷에 비해 모래흙에서 출토된 부여 관북리 유적 칠피 갑옷의 보존 상태는 매우 좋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국립부여문화유산연구소는 보존 처리와 함께 분석 연구를 진행하고 문화유산 현장에서 활용되고 있는 ICT 기술을 적용하여 부여 관북리 유적 칠피 갑옷, 고대의 가죽 갑옷을 복원하고 아카이브를 구축하는 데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